안녕하세요, 무풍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원넷북의 최신 portable 게임 머신, 어, portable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원엑스플레이어 X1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박스가 두 개 있는데 일단 위에 박스는 키보드예요. 탈착식 키보드. 원엑스플레이어 시리즈에 항상 요 키보드가 주변 기기로 있는데 요번 것도 키보드가 있고요. 패키지 오, 이렇게 좀 두껍습니다. 본체 이렇게 나오고 뚜껑에도 뭐가 있어요. 보면은 매뉴얼, 간단 매뉴얼 같은 거 이렇게 하나 있고요. 자, 충전기가 일단 보입니다. 충전기밖에 없구나. <laughs> 여기는 아무것도 아니네요. 왜 이렇게 두껍게 만들었어? 충전기와 음, 케이블 이렇게 나오고 백 와트를 지원하는 이런 충전기가 같이 들어 있습니다. 구성품이 조금 단촐하다는 느낌이 좀 있고요. 자, 이 원엑스플레이어 X1이라고 하면은 일단 전원을 켜고요. 십 점 구오 인치 태블릿 형태예요. 보시면은 컨트롤러가 없죠. 이런 태블릿 형태, 윈도우 태블릿 형태고 두께가 요 정도 됩니다. 손가락 한 마디도 안 되는 그 정도 두께고, 어, 일반적인 서피스 같은, 서피스나 아이패드 같은 태블릿이라고 하면은 조금 더 두껍고, 아무래도 게이밍 성능이 있으니까 기존에 나왔던 이런 스팀덱 같은 게임기, 어, 그런 게임기들보다는 조금 얇은 그런 본체 두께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키보드가 같이 오는데, 어, 키보드는 기본 동봉이 되어 있는 것 같고 이렇게 자석으로 탈착이 됩니다. 자, 그리고 후면 보면은 요게 커버가 붙어 있는 거예요. 자석으로 커버가 이렇게 있고 후면 메탈 재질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어, 전체적인 본체 메탈 재질로 되어 있어서 차가운 느낌 들고 후면에 약간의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팬도 살짝 보이고요. 열 배출을 위한 이렇게 홀이 뚫려져 있고, 그래서 요 자석으로 된 이 커버, 후면 커버를 부착하게 되면은 이 커버가 스탠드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 요 정도 각도까지 거의 구십 도 정도 꺾을 수가 있고, 한 요 정도 삼, 사십 도부터는 프리 스탑으로 멈출 수 있는, 어, 좀 단단하게 잘 고정은 됩니다. 이렇게 스탠드로 세워서 플레이를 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 제품의 이제 가장 큰 특징, 엠에스아이 클로우에 이어서, 어, 요 원엑스플레이어 X1도 INTEL 칩셋을 사용을 했어요. 코어 울트라 세븐 십오 에이치를 탑재했고요. 코어 울트라 파이브 제품도 출시가 됩니다. 그리고 메모리도 십육 기가, 삼십이 기가, 육십사 기가, 일 테라, 이 테라, 사 테라로 어, 구분이 되고 있고요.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크죠. 디스플레이가 십 점 구오 인치 이오육공에 천육백 해상도, 백 퍼센트 디피아이 쓰리, 그리고 백삼십팔 퍼센트 에스알지비 색역을 가지고 있어요. 밝기도 오백사십 니트, 백이십 헤르츠의 주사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굉장히 빵빵하죠. 자, 지금 봐도 어, 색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백이십 헤르츠의 주사율도 마음에 들고요. storage도 이이팔공 사이즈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가 들어가기 때문에 나중에 교체도 가능할 것 같고요. 하만카돈 인증 dual 스피커 장착했고, 그리고 육십오 와트씨의 배터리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어, 요 정도 배터리면은 영상 정도만 보면은 열 시간 이상, 일상적인 피씨 작업은 여덟 시간 정도, 게임은 해상도나 설정에 따라 다르겠지만 두 시간 이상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먼저 포트를 살펴보면은 위쪽에 이렇게 전원 표시등 들어왔고요. 제일 왼쪽에 있는 스위치가 전원 스위치인데 지문인식 가능합니다. 볼륨 플러스 마이너스 있고, 자, 그 옆쪽으로 이렇게 열면은 포트가 보여요. 이어폰 포트 이쪽에 있고, 오큐링크 포트도 이번에 포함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큐링크로 이지피유 사용이 가능하고요. 오른쪽에는 열 배출구, 이쪽으로 이제 뜨거운 열이 나오게 되고, 터보 버튼, 터보 버튼이라고 되어 있는데 원엑스플레이어 콘솔 앱이 깔려진 상태에서는 원엑스플레이어 콘솔 앱 호출 버튼이 되겠습니다. 왼쪽에 유에스비 사 포트 두 개가 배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또 커버가 있어요. 좌우에 이런 커버가 있는데 벗기면은 컨트롤러 연결할 수 있는 슬롯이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유에스비 A 포트, 에스디카드 슬롯, 그리고 마찬가지로 컨트롤러 장착할 수 있는 레일이 있고요. 자, 이쪽에 원엑스플레이어 투처럼 이제 전용 컨트롤러를 장착을 할 수가 있는데, 제가 이 제품을 인터내셔널 버전 정식 출시가 되기 전에 내수용으로 구매를 한 거라서 아직, 어, 지금은 컨트롤러를 판매하고 있지를 않아요. 그래서 컨트롤러를 못 구했는데 컨트롤러가 도착하면은 나중에 그 부분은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만 조금 아쉬운 게 이 컨트롤러 레일을 이 고무 마개로 막아야 한다는 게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에요. 이렇게 막아주고 컨트롤러 사용할 때는 얘를 벗겨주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게 되고, 왼쪽 오른쪽에, 어, 스피커가 아래쪽이 아니라 좌우에 달려 있습니다. 하만카돈 인증받은 스피커라서 사운드가 굉장히 좋아요. 원엑스플레이어 투 때도 사운드 굉장히 좋았는데 이번 X1도 사운드가 진짜 좋습니다.
You get a perfectly aligned circle. I've had run-ins with these guys before. Trust me, it ain't a walk in the park.
Okay, then. Let's see if you can keep up.
What do you mean if I could keep up?
바닥에는 키보드 연결을 위한 포고핀만 이렇게 있고요. 이 키보드가 어, 원엑스플레이어 투 때 사용하던 그 디자인으로 키보드가 되어 있는데, 어, 일단 키감은 굉장히 좋아졌어요. 디자인은 비슷한데 그래도 요때보다는 훨씬 쓸만한 키보드로 장착이 됐습니다. 사이즈도 그만큼 커졌기 때문에 더 사용하기도 편하고, 서피스 키보드에 비하면은 아쉬움이 조금 있긴 한데 그래도 요 정도면은 가볍게 피씨 사용할 수 있을 정도, 그 정도 키감을 가지고 있어서 이번에는 괜찮고요. 요 터치패드도 조금 커진 만큼 그나마 좀 사용할 수 있을 만한 그런 터치패드 장착을 하고 있어요. 키보드는 이렇게 사용을 하면 되고, 덮으면은 오른쪽에 이렇게 띠가 있어서 열고 덮을 수 있게 덮으면은 절전 모드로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일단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전면에 카메라도 이렇게 보이고요. 베젤도 이 정도면은 적당한 베젤을 가지고 있죠. 태블릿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손으로 들고 이렇게 사용을 하면 되고요. 세로나 가로 형태 이렇게 손으로 잡게 되는데, 어, 일단 요 열 배출구가 위쪽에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돌리면 좀 불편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돌리면은 열 배출구 피해서 잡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일부러 펜을 이쪽에다 좀 배치를 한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아이패드 같은 느낌으로 어, 붙잡고 들고 사용하기에는 어, 조금 무겁긴 합니다. 자, 커버를 장착한 상태에서 무게를 재보면은 구백칠십이 그램이에요. 무겁죠? 커버를 뗀 상태에서는 팔백오 그램. 요 커버 무게가 꽤 나갑니다. 그래서 커버를 떼면은 어, 무게 차이가 체감이 확 되긴 해요. 그래서 커버는 좀 필요할 때, 태블릿 모드 쓸 때는 떼놓으면 좋을 것 같고, 어, 일단 십 점 구오 인치 요 커다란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물론 태블릿이나 랩탑으로 생각을 하면은 큰 화면은 아니지만 게임기로 본다면은 어, 굉장히 큰 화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현재, 어, 컨트롤러가 없기 때문에 제가 사용한 방법은 요 디 나인 컨트롤러를 사용했어요. 디 팔 컨트롤러는 장착이 안 되더라고요. 디 나인은 장착이 됩니다. 이렇게 후면 커버를 붙인 상태에서도 장착이 되고, 아, 요렇게 붙잡고 게임이 가능합니다. 컨트롤러를 장착했을 때 어떤 느낌으로 플레이가 되는지 그나마 체험을 할 수가 있겠죠. 어, 인텔 칩셋이 탑재가 됐잖아요. 인텔 아크 칩셋이 어, 많은 분들이 이제 불안해 하실 거예요. 지난번에 인텔 칩셋과 에이엠디 유엠피씨 타입의 게임기들이 출시가 됐었는데 인텔 칩셋의 기기들이 구동이 안 되거나 하는 그런 게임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어, 굉장히 불안했었죠. 과연 이번에는 어떨지 저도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너무 칠팔사공 유 칩셋의 기기들만 잔뜩 출시가 돼가지고 새로운 칩셋으로 출시가 되니까 그 부분도 좀 재미가 있어서 어, 많이 기대가 되더라고요. 제가 테스트해본 바로는, 자, 타임스파이 점수를 살펴보면은 십오 와트에서는 이천이백사십팔 점, 이십 와트에서는 삼천십사 점이 찍혔고요. 이십팔 와트에서는 삼천육백구 점, 삼십오 와트에서는 삼천육백육십사 점인데, 어, 사실상 삼십오 와트까지 먹지는 않았습니다. 이십팔 와트까지가 최고 티디피라고 보시면 되고, 자, 칠팔사공 유 기기 중에, 어, 가장 비교할 만한 기기 아야네오 쿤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동일한 이십팔 와트에서 X1은 삼천육백구 점, 아야네오 쿤은 이천구백오십일 점으로 어, 점수는 꽤 더 높은 점수를 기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고요. 스트레스 테스트를 구동했을 때 X1은 구십팔 점 구 퍼센트 passed, 아야네오 쿤은 구십구 점 사 퍼센트 passed가 나왔습니다. 어, 그래프를 살펴보면은 둘 다 발열 제어, 스트레스에 대해서 큰 문제가 없었고요. frame rate를 살펴보면은 최고 프레임이 X1이 조금 더 높은 거를 볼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어, 온도를 살펴봐도 육십이 도 대 육십팔 도로 온도가 더 낮은 점수를 유지하는 걸 볼 수가 있었는데, 다만 그래프를 보면은 조금 아야네오 쿤보다는 들쑥날쑥한 것을 볼 수가 있었고요. 지피유 load도 보면은 팔십구 퍼센트 대 구십구 퍼센트로, 어, X1보다는 칠팔사공 유의 아야네오 쿤이 지피유 load율이 일정하게 유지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Something.
Deploying sentry. Objective near your position.
Pack's empty. Pack's empty. Pack's empty.
Round one. Fight. Fight. Round two. Fight.
자, 스트레스 테스트 중 온도를 측정해 봤을 때 디스플레이 부분은 사십 도 미만으로 찍히는데요. 후면에서 가장 뜨거운 부분은 사십오 도 정도 찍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 어, 상단 부분, 사이드 부분도 사십오 도까지는 온도가 찍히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원엑스플레이어 콘솔 여전히 사용이 가능한데, 어, 원엑스플레이어 콘솔 보면은 삼십오 와트까지 있긴 하거든요. 근데, 어, 사실상 아직까지는 이십팔 와트까지만 먹는 것 같아요. 삼십오 와트로 해도, 어, 이십팔 와트를 잘 넘기지 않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외에, 어, 다른 부분 동일하게 들어가 있는데 원엑스플레이어 콘솔이 아직까지는 이 X1에 정확하게 최적화가 되지 않은 버전이 탑재되어 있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식으로 출시가 되면은, 어, 제대로 X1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어, 보셔서 아시겠지만 휴대성이나 무게를 생각하시면은 요거를 선택하시면 안 되고요. 이런 서피스 같은 타입의 태블릿 피씨가 지금까지 없었던 건 아니잖아요. 항상 나오던 그런 폼 팩터인데, 어, 이 X1의 강점은 이 좌우에 컨트롤러를 부착할 수 있는 그런 레일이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겠죠. 물론 그 부분이 아니었으면은 제가 흥미를 그렇게 크게 가지지 않았을 거고, 컨트롤러를 탈착하는 부분이 X1의 가장 큰 핵심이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컨트롤러 장착하고 큰 사이즈와 무게가 있기 때문에 양손으로 들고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요. 잠깐 잠깐 들고 하거나 아예 누워서 배 위에 올려놓거나, 어, 그렇게 플레이해야 가능한 그런 사이즈와 무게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인텔 칩셋을 사용했지만 칠팔사공 유 칩셋, 에이엠디 칩셋보다 나으냐, 그거를 따진다면은 내장 그래픽 구동만으로 따지기에는, 어, 그거보다 유리한 점이 저는 잘 모르겠어요. 게임 부분에 있어서 특별히 인텔 칩셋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긴 합니다. 제가 듣기로는, 어, 리듬 게임 중에 인텔 칩셋이 아니면은 구동이 불가능한 게임도 있고, 백이십 헤르츠의 주사율도 많이 도움이 될 거고요. 에이엠디에서 불가능한 그런 프로그램들도 있기 때문에, 어, 인텔 칩셋을 원하셨던 분들에게는 괜찮을 것 같고요. 아, 폼 팩터는 마음에 드는데 에이엠디 칩셋이 아니면 안 될 것 같다, 그러신 분들은 조금 기다리면은 에이엠디 칩셋 장착된 버전이 출시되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일단 컨트롤러가 오면은 컨트롤러를 포함한 기기의 게임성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오늘 이렇게 어, 인텔 칩셋이지만 게임 구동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었다. 티디피를 조금 더 줘야지 칠팔사공 유와 비슷한 느낌이지만 개인적으로는 크게 차이는 느끼지 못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게이밍이 강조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발열 부분에 대한 부분도 서피스보다는 훨씬 발열이 있는 편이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 감안하고 태블릿과 게이밍 용도로 함께 구동을 해보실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그런 폼 팩터예요. 그리고 화면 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번에야말로 정말로 업무를 위한 윈도우 태블릿 피씨를 샀다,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폼 팩터가 아닌가 싶습니다. 컨트롤러가 도착하면은 어, 후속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